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삼백십삼 쪽에 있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됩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듣습니다. 어, 어느 신앙 잡지를 보니까 이러한 글이 쓰여져 있는 것을 어떻게 보게 됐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제 처음 믿고 교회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한 자매가 병에 걸려서 자, 지병으로 인해서 고생하다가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수술 결과가 좋지 않아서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있게 되면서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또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듣고 배웠는데 오히려 고통이 더 커지게 되었으니 하나님이 과연 계신지 내가 믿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매를 이제 온 정성을 다해서 간호하던 간호사가 있었는데 이 신실한 성도였던 이 간호사는 이 자매의 병든 몸을 간호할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까지도, 아픈 마음까지도 정성을 다해서 돌보게 됩니다. 결국 병원에 입원한 지 이 개월 동안 이 자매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 간호사를 통해서 경험하고 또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수술이 뜻하지, 아, 수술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긴 시간 병상에 있어야 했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서 예, 하나님의 사람을 예, 그가 만나게 되고 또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가족들까지도 다 믿음을 갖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자매는 누가 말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시다라는 이러한 사실을 배워서 들어서 그렇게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어, 그를 정성을 다해서 간호했던 이 신실한 간호사를 통해서 그가 알게 되었고 선하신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 비로소 어, 이제 가장 큰 복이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또 불편하게 하고 염려와 근심을 하게 하는 것은 하는, 하게 하는 것이 죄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면 그 모든 죄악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 죄로, 죄를 이기게 하실 뿐 아니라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어, 우리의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지키시고 또 안전하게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진심으로 알고 믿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가장 큰 복이 된다는 것이죠. 바울도 어, 이런, 이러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게 된 후부터 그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 아, 깨닫고서는 가지고 있던 재물, 또 명예, 권세, 또 그가 아, 가지고 있었던 맹신했던 그런 신념들, 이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배설물처럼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달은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어떤 것이었냐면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안에서, 밖에서 강제로 잡아당기는 그런 분이 아니라 친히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내가 되, 아, 나 자신이 되게 하시고 어, 우리 가운데서 어, 우리를 이끄시고 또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그가 깨달은 거예요. 병원에서 치료 기구들을 어, 온전히 의지해서 어, 일어나는 사람은 아픈 사람입니다. 아픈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러나 몸 안에 힘이 있어서 스스로 일어나고 걷고 뛰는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한 사람. 주님은 우리가 스스로 힘있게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십 절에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그럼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으면 불행은 그날로 멈추고 그 끝나고 행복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도들도, 성도들 가운데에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신앙생활을 어, 유지해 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위험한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믿는 나만은 그 위험한 일들이 나를 피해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치 이제 길을 가다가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다 비를 맞아도 나는 비를 맞지 않을 거다. 어, 비를 맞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 불안한 것은 뭐냐면 위험한 일이 자기를 피해가지 않는다거나 또 비가, 아, 비를 맞게 된다, 되면 똑같이 사람들과 비를 맞게 되면 하나님이 과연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건지 또 과연 살아계시는 건지 구름 뒤로 몸을 숨기고 계시는지 의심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전보다 더욱 불신하게 되고 대적하는 사람이 되고 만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역사는 큰 일, 특별히 이제 나라와 나라 간의 일들, 그리고 세계 역사 속에서 역사에나 관여하시지 나같이 아주 작은 존재, 연약한 존재에게는 관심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믿음 없이 아주 자유롭게 교회에 어, 다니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 큰 일도 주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니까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 공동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 말씀을, 이 똑같은 말씀인데 아주 아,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다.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크고 비밀한 일도 하시지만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하나님은 아주 멀리 계신 분이에요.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 곳, 그곳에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주님이 이렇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더욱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 가운데서 더 힘차게 활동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세요. 내 안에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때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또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셔요. 죄와 시험을 이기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멀리서 이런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고 복된 길로 이끄시는 겁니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서 어, 밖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어, 힘차게 활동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미국, 미국의 유명한 사상가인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에머슨이 한번 휴가를 얻어서 시골에 아, 잠시 머물고 있었을 때에 한 번은 송아지를 외양간에 이제 집어넣기 위해서 막 뒤에서 밀기도 하고 잡아 끌기도 했는데 이 송아지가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한참을 고생하고 있을 때에 이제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소녀가 다가옵니다.
이 소년은 송아지의 콧잔등을 한참 쓰다듬더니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송아지를 이끌고 외양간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모습을 본 이 사상가 에머슨은 그때 사람이나 동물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외부의 어떤 강압적인 힘이 아니라 내부의 힘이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도 바깥 먼 곳에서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우리를 온전히 변화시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서 힘차게 활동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온전히 완전 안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 불이 막 끓어오르는 그 풀무불에 던져졌어요. 가까이 가도 그냥 타 죽어버리는 그런 뜨거운 불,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굶주린 사자굴 속에 던져졌어요. 주님의 제자들 그리고 바울 모두가 다 많은 어려움을 실제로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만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풀무불과 사자굴 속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 가운데 계셨던, 그들 가운데 계셨던 주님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 하신다고 믿는 사람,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조용히 내 안에 계신, 내 안에서 열심히 힘차게 활동하시는 우리 성령님과 대화를 늘 시도해야 합니다. 주님, 힘든 일을 내가 만났습니다. 상처를 내가 입었습니다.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이런 온갖 생각들이 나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안 있어서 말씀이 들려오는데 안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곧 마음을 평, 그 음성이 곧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어, 주시고 위로하시며 용서할 수 있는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새 힘을 우리가 얻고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서, 우리 가운데서 힘차게 활동하시고 큰 능력을 나타내세요. 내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분과 함께 늘 살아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깨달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구한 것 위에 넘치도록 주신다라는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구하는 것 위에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처럼 인색하지 않으시잖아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서 죽게 되자, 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자 얼굴을 벽으로 향해서 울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긴 것과 진실되게 행한 것을 주님 기억하시옵소서. 그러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가지고 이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내가 보았다 하시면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어, 그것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시는데 앗수르 왕의 손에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탕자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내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품꾼의 하나라도 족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버지 집에서 내가 아버지께 죄를 많이 지었, 지었기 때문에 아들이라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냥 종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그렇게 구했어요. 그렇지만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우고 솔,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엽니다. 아들이 구하는 것 그 이상으로 넘치도록 주시는 아버지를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죄를 뉘우치고 돌아와 회개하면, 그리고 은혜를 구하면 품꾼의 하나가 아니라 아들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제일 좋은 옷, 가락지, 좋은 신발, 살찐 송아지까지 아끼지 않으시고 다 내어주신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더 좋은 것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더 좋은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이 차 대전 때 전사한 한 무병, 무명의 군인이 군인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수첩에 이러한 기도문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주님, 나는 철, 출세를 위해서 당신에게 힘을 구했으나 당신은 저에게 순종을 배우라고 나약함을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위대한 일을 하고 싶어 건강을 청했으나 당신은 보다 큰 당신의 선을 이루시려고 내게 병고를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행복하게 살기 위하여 당신에게 부귀를 원했으나 당신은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도록 가난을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당신에게 내 삶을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을 원했으나 당신은 나로 하여금 다른 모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내가 당신께 구한 것은 하나도 받지 못했지만 그러나 당신께서는 당신이 내게 주시기를 원하시던 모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내게 채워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이런 기도 어, 어, 문이 그 어, 무명 군인 주머니에서 발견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물질의 풍요나 큰 권세보다 귀하고 복된 것들이에요. 우리를 결코 만족시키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불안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죄가 사해지고 구원받은 기쁨과 어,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평화에 관한 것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더 좋은 것, 위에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바울은 또 어떤 것을 깨달았냐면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또 후하게 해주실 뿐 아니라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 못지않게 생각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한가, 좋은가, 중요한가라는 거죠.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여러분 생각하는 것이 부정하다면 그 사람, 아, 풍성한 삶을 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 기도해놓고 돌아서서 과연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하는 이런 부정하는 생각은, 의심하는 생각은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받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이 생각하는 것을 참 중요하게 다루셨는데 예수님은 마음으로 짓는 죄, 즉 부정한 생각도 죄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는 누가 보더라도 야, 참 하나님을 의지하고 뜨겁게 기도하는구나 그렇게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기도하고 일어나 돌아서면 돌아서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참 많은 거예요. 기껏 기도해놓고 돌아서서는 그래도 이 일만은 안 되겠지, 하나님이라도 이것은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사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사탄은 기도하고 난 이에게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의심하게 하는 생각들을 하게 합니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될 일도 안 되고 응답이 오다가도 돌아간다는 것 사실을 사탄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우리에게 심는 거예요. 의심하는 생각, 부정하는 생각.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구한 것에 더 넘치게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다 하는 이런 믿음. 그러므로 생각을 우리가 복되게 가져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
여러분, 진심으로 성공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됐냐면 바로 기도 응답으로, 기도 응답의 기쁨으로 사는 사람이 진심으로 성공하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사람들은 항상 생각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요. 반면 신앙의 제자리거나 또 뒤로 후퇴하거나 하는 사람들을 보면 한결같이 어떤, 어떤 모습이냐면 비판적이고 또 불평불만으로 또 싸우고 또 할퀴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 우리 바로 이렇게 신앙의 제자리 그리고 뒤로 후퇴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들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구약의 갈렙과 여호수아 참 유명하죠. 그들이 정복할 땅을 둘러보고는 비록 성벽이 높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거인족일지라도 그러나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렇게 이제 외쳤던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에요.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는 믿음에서 나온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갖는다면 사실 낙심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순간순간 낙심하는 마음이 생겨지게 되고 불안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또 기대하는 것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이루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은 생각을 많이 하시고 또 믿음의 생각을 또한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마음에 소원을 두시고 그것을 이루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셨으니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믿음 참 중요합니다. 좋은 믿음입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믿음이 얼마나 훌륭한 믿음이에요. 그렇지만 우리의 아주 작은 것 하나조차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라는 이 사실은, 사실을 아는 사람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평안함을 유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전지전능하시다라는 이 사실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의 위대하심에 감탄을 하게 합니다. 그렇지만 바로 그러한 그분이 내 안에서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된다는 거죠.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칭찬받을 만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고백한 사람은 칭찬받을 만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사랑하는 대속자로서 아는 그 사람은 죄 사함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막연하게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분이다, 전능하신 분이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이다, 그렇게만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와 함께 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내 안에 계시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으로 충만하셔서 이런 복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